안녕하세요, 멋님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겹 풍로초 근상을 다듬어 주기 위해서 얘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얘는 아무리 예쁜 여인이라고 해도 음, 방치하거나 그러면 찌질해지고 못나지기 마련인데 우리 집 풍로초가 지금 딱 그렇게 찌질한 모-, 모습 그대로네요. 한동안 방치했더니 얘가 지금 많이, 어, 잎도 처지고 하엽도 많이 지고 굉장히 지저분해져 있는데 얘를 제가 이제 데리고 와서 손질이 끝나면 얘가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 깜짝 놀랐을 거예요. 지금, 지금 보시면 이런, 이런 시든 꽃, 하엽, 그 다음에 내려앉은 것들 가지 정리를 해주면서, 어, 얘가 정말 환골탈태를 할 겁니다. 엄청나게 예쁜 아이거든요, 얘가. 네, 이 풍로초는, 음, 꽃말이 그대가 있어 행복합니다 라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저도 다른 사람과 같이 지내면서 행복함을 느낄 수 있고 도움이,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풍로초를 키우면서 굉장히, 어, 지금 행복해요. <laughs> 그리고 이 풍로초는 지손이 풀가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서 지금 제가, 어, 딱 이 정도 사이즈의 그 식물을 하계 장미님께 얻어다가 키운 지 지금 오 년 됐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오 년 동안 이렇게 많이 컸거든요. 오늘 좀 가지치기도 좀 할 거고, 어, 시든 꽃도 정리를 할 건데 굉장히 손길이 바쁩니다. 이, 이 성질이 이렇게 그 아래로 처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이 꽃은, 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진한 그 실핏줄 같은, 핏줄 같은 그런 라인을 꽃, 꽃에 이렇게 품고 있는 그런 그 꽃잎에 실핏줄 같은 것들이 새겨져 있는 작지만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꽃입니다. 어, 이 풍로초는 꽃이 피고 지고를 게을리하지 않아요. 일 년 내내 꽃을 보여주는 그런 착한 그런 식물이에요. 근데 이제 하엽이 좀 잘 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꽃도 잘 피워주니까 얼마나 예쁩니까?
아래로 처진 잎들을 이렇게 따주고 또 하엽들을 정리해주다 보면은 정말 다시 미모가 되살아납니다.
작은 꽃나무 같네요.
예, 분재처럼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진 그 가지는 또다시 흙에다 꽂아서 삽목을 하면은 또 나눔도 할 수 있고 그러, 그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가요?
초보자가 키우기 아주 쉽습니다. 일 년 내내 꽃을 보여주고요. 또 햇빛에 나누면은 햇빛에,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잘 큽니다. 약간 물이 부족했을 때 잠깐 시들었다가 또 물 주면 살아나기도 하고 아주 아주 순한 애예요. 그리고 이 풍로초라는 이름의 어원은 뭐냐면요. 그 옛날에 시골에서 불을 붙일 때 사용했던 그 풍로, 풍로를 꽃이 풍로를 닮았다 해서 그 풍로초라는 이름을 얻게 됐다고 해요.
음,
이, 이 꽃이. 사실은 얘는 지금 겹이지만 홑풍로초가 있거든요. 홑풍로초가 풍로를 닮은 거예요. 그래서 풍로초라는 이름을 얻었다고 하는데 얘는 겹입니다.
음.
겹풍로초. 오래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분재처럼 커지고 이걸 보고 이제 풍로초 근상 이렇게 부르는데, 풍로초 근상이라는 것은 뿌리가 흙 위로 올라왔다 해서 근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잠깐 손을 이렇게 댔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예뻐졌죠? 이렇게 근상이 근사하게 됐습니다.
진짜 그 해외에서 봤던 그 걷는 나무 아시죠?
아, 귀신나무요?
네, 그거랑 비슷하네요.
아, 네네. 비슷하죠. 이 뿌리가 이렇게 정말 오래된 그 고목처럼 이렇게 올라왔어요. 벌써 이렇게 손 잠깐 댔을 뿐인데 너무너무 멋있죠?
얘는 걷진 않죠?
얘는 걷지 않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귀신나무처럼 걷지 않아요.
해외여행 갔을 때 그 귀신나무에 대한 추억이 있군요.
네, 맹그로브 나무 같기도 하고.
근데 정말 이 풍로초 꽃은 정말 작아요. 손톱만 하거든요. 꽃 자체는 손톱만 한데도 이 안에 그 정말 실피줄 같은 것이 정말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쁜 꽃이에요.
섬세하네요.
그리고 이 뿌리 이 부분을 아주 보시면 정말 몇 년 먹은 것, 묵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음, 저는 꽃보다는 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뿌리가 더 멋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상으로 키우고 싶은데 이렇게 근상이 되기까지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오래 걸리는군요.
오래 걸려요. 지금 이것도 한 육 년 걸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딱 이 정도 되는 것을 이웃 꽃님한테 나눔 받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꽂아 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흙에다 이렇게 꽂아 가지고 또 뭐 뿌리도 잘 내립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또 풍로초가 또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있는 것도 좀 다듬어 가지고 또 꽂을 거거든요.
음,
버릴 게 없어요. 정말 이거 한번 한 바퀴를 쫙 한번 보시겠어요? 꽃도 일 년 열두 달 쉴 새 없이 피워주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착하고 평생 키우고 싶은 그런 식물이에요.
음, 제라늄이랑 비슷하네요. 일 년 내내 꽃 피우는 거는.
그렇죠. 얘는 좀 꽃이 작긴 하지만 그래도 늘, 늘 피워주고 한두 송이라도 꼭 항상 피어있기 때문에 늘 고맙고 사랑스럽고 또 멋지구리하고, 어, 멋지구리하죠?
네.
굉장히 지금 정말 자, 이렇게 아까 정말 찌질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풍로초 근상 다듬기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도 풍로초 작지만 굉장히 예쁜 꽃이기 때문에 구할 수 있으면 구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안녕.